아니, 내려와. 어,
입니다. 태장이 있어, 태장. 어, 재밌어서? <laughs> 와, 이거 올라가니까 편하다, 도원아, 그치? 천천히 조금씩 걸어가도 돼. 브레이크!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. 브레이크! 브레이크! 아! 브레이크 밟으니까 눈이 다 떨어져. 엄마한테 간다.
누웠어? 아,
너 앉아야지. 앉아서 누우면 안 돼. 앉아서 누... 아, 이렇게 누우면 안 돼. 간다. 자, 간다. 앞으로 간다. 앞으로. 누우면 안 돼. 누우면 안 돼. 그렇지.
아, 웃겨. 아, 너무 웃겨. 오, 눈 봐. 너무 웃겨. 아니, 내려와. 내려와. 힘줘, 힘줘. <laughs> 누나 어디가? 어, 아, 웃겨.
너희 좀 해봐. 아빠 뿌려줄게.
<laughs> 아, 너는 이게 뭐야.
머리, 머리, 머리 들어, 머리, 머리 들어. 어? 머리 누우면 안 돼. 머리.
아, 너무 웃겨.
야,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어떡해.
오빠, 앞이 안 보여.
눈이 너무 많이 와.
앞이 안 보여. 와.
와, 눈이 너무 많이 온다, 도나.
우와.
어?
미쳤다, 이거.
도나, 할머니 집 가서 눈사람 만들자. 오. 어, 엄마가 하니까 조금밖에 안 오네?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네. 아, 뭐 이제 가자. 너무 춥다. 애기야, 너 앞에 안 보여.
<laughs>
아. 어? 그래, 할머니 집 가서 눈사람 만들자.
눈을 굴려서.